사장님, 그 매출은 대충 어느 정도 하시는 거예요?
저희는 한 100억 정도.
아, 연 100억?
예, 예.
아, 아니, 사업 크게 하시네.
절망하셨나요? 좌절하셨나요? 남들은 다 잘 버는 돈, 왜 나만 벌지 못하는 것일까? 도대체 왜 나만 가난한 것일까? 그러나 생명이 있는 한 희망은 있는 법. 여기 목마른 자가 우물을 파는 심정으로 만든 우리 이웃들의 생생한 돈 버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당신이 재벌이 되는 그날까지 돈 버는 법 채널이 늘 함께 하겠습니다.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끝은 창대하리라.
네. 오늘은 저기 해죽순을 가지고 국수 및 비누를 제조하시는 사장님을 직접 뵈러 왔습니다. 자, 공장 풍경은 저렇습니다. 오늘이 저 휴일이어서 사장님, 저 직원들은 따로 근무하고 있나요?
네.
아, 휴일인데도 오늘은 근무를 하시는 모양이네.
저희는 저기 365일 그 휴일이 따로 없어요.
예.
이렇게 돌아가면서 자기 근무 시간 맞춰갖고 일을 합니다.
아, 그래요? 아, 그러시구나. 그렇군요. 그러면 지금 이게 해죽순 국수?
네.
아, 이건 무국수네요?
국수, 무국수.
네.
아, 무랑 해죽순에다 무도 같이 넣었나요?
네네. 소화를 돕기 위해서
아, 그렇구나. 그리고 요거는 아, 해죽순 보리.
이제 보리. 예, 여기.
보리를 넣으신 이유는 그러니까 무는 소화를 위해서, 보리는
예. 예. 보리도 섬유질이 많잖아요. 예, 예, 예.
아, 섬유질 강화를 위해서. 아, 요것도 보리인데 이거는 이제 보리의 그, 예.
예, 이것도 같은 건데, 이제 나가는 라인이 틀리니까 포장지가 좀, 예.
아, 그렇군요. 이건 저 소매도 하십니까? 아니면 도매만 하십니까?
저희는 도매만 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업소 뭐 식당이나?
예, 예. 이제 판매하시는 분들한테만 공급을 하고 저희가
아, 그러면 소비자들도 이걸 구할 수는 있습니까?
그러니까 저희한테 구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공급한 업체에서, 예, 구입을 해야 맞죠.
예. 그럼 뭐 온라인, 오프라인 다 있나요?
온라인은 없고, 예, 그렇죠.
오프라인만? 오프라인이면 뭐 시장 같은 데서 사야 되는 건가요? 슈퍼나? 오프라인은 어디서 와서 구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저희 이제 해죽순 그 취급하시는 분들, 예, 그분들.
대리점들.
사장님, 근데 취급하는 이거 살려면 어디로 가면 살 수 있는 겁니까?
해준 판매하는 곳.
그 일반인들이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어디가 판매하는지?
그냥 해준 대리점들 다 알게 돼 있어요.
해죽순 대리점이라고 치면 나옵니까? 아, 그러니까 해죽순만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데서 판다.
나오죠. 예.
일반 슈퍼나 뭐.
인터넷에 보면 나오죠.
아, 그러니까 인터넷으로, 온라인으로도 살 수 있긴 있는 거예요?
네, 할 수 있어.
그렇구나.
사장님, 그 국수를 해죽순 관련된 국수만 파는 건 아니시죠?
예.
어,
저희는 생면을 전문적으로 만드는 회사예요.
음, 음. 사장님, 저희가 이천인데 혹시 그 회사 이름이
네. 농업회사법인 다선입니다.
어, 여기 직원들이 꽤 많다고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한 20명
어, 다 생산직 직원들인가요?
생산하고 배송하고, 예, 사무하고 이렇게 나눠서,
어,
라인이 올 자동입니다.
아, 그래.
네,
이게 그 사장님의
예, 부르셔.
브로셔.
네,
요 옆에 계신 건 사모님인가요?
네네.
어, 이거 보니까 벌써 얼굴이 다 나오시네?
<laughs>
<laughs> 아, 그 사장님, 그 매출은 대충 어느 정도 하시는 거예요?
네.
저희는 한 100억 정도, 예, 예.
아, 연 100억? 아, 아니, 사업 크게 하시네. 그러니까 국수 전문이시다?
예, 생면.
생면. 꼭 해죽순이 아니더라도, 여기 보니까 지금 뭐 바지락 칼국수도 있고, 뭐 보리냉면도 있고, 뭐 메밀소바도 있고, 콩보리면, 사누키 우동, 호수제비.
그렇죠. 네. 네.
요런 것들은 사장님이 그 오프라인도 유통하시고 온라인도 아까 뭐 쿠팡 들어가신다고 이번에 얘기하셨는데,
예, 쿠팡 전용 상품으로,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아, 수제비도 하시네?
이천 쌀 브랜드로, 예, 이렇게 임금님 이천 쌀로 해서, 예, 이번에 새로 신제품 또, 개발하는 게 있어요.
음, 음, 음. 중화면도 하시고 국수에 관한 건 생면에 관한 건 뭐 다 하시는 것 같네.
네. 네네. 네네.
전국에서 1등입니까?
예.
그러시구나.
식당 거래처만 해도 8,000 군데가 넘어요.
10,000군데 이상 되죠?
8,000군데? 10,000군데? 메밀소바. 업계에 숨겨진 그것이네. 숨겨진 강자시네.
그렇죠.
여기 해죽순으로 또 비누도 만드셨네요?
네네.
선물용. 요건 선물용이고, 요거는,
네. 회죽순 농축액이 다량으로 들어가 있어서, 폴리페놀 타닌 성분이
음, 음, 음,
어떤 두피 건강이라든가 모발 건강에 도움을 많이 준다는 그런 카이스트 그런 자료들도 나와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이번에 새로 나왔다면서요.
네네.
저도 처음 들었는데, 그거는. 그러시구나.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품 소개는 여기.
여기서 전시실 구경 좀 잠깐 하겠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다시 보내세요. 이것은 저기 그 어디죠? 그 어디야? 그 저기 조간이 하는 회사에서 이걸 쓰다가 중간에 공급을 못한 적이 있어갖고 지금 끊은 적이 있는데, 저기 세라젬에서 이 상품을 몇 년 동안 했어요. 저희가 만들어줘갖고.
그래서 사장님 지금 아까 들어보니까 국수로만 월 100억 정도 하시는 분인데 거래처가 전국에 10,000군데 정도나 되시고,
네. 네, 네.
만 군데 이상.
10,000군데 이상 되시고.
이게 실질적으로는 더 되는데, 이제 거래처라는 것이 매일 가져가지가 않아요.
음, 음,
어떤 데는 뭐 일주일에 뭐 두 번도 가져가고 세 번도 가져가고 그러는데, 또 어떤 데는 일주일에 한 번도 가져가고, 또 어떤 데는 계절마다 여름에는 가져가고, 뭐 겨울에는 다른 품목으로 바뀌어서 안 가져가고, 게 그런 총 거래처를 얘기하다 보면 만 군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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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뭐 연 100 정도, 100억 정도 하신다는 건 변화는 없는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앞으로 많이 더, 시장은 무지장 많이 열려 있어요.
음,
저희가, 대응, 그러니까 어떻게 새로운 시장에 맞는 상품을 개발을 하느냐에 따라서, 매출은 많이 상승할 거라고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음, 음, 사장님 회사 이름이 다선?
예, 농업회사법인 다선입니다.
다선. 이천시, 여기가 경기도 이천시인가요?
그렇죠.
이천시 무슨 면?
이천시죠.
<laughs> 며칠이면 무슨 동이겠네?
이천시 신둔면, 예, 수남리, 예, 이게 서이천 IC 근처예요.
네, 신둔면. 수남리 소재고. 음, 사장님이 그 해죽순을 드시고 건강이 정말 좋아지신 게 맞나요?
네. 예, 맞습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우리가 뭐 먹으면 돼.
부탁드려요.
우리가 뭐 먹으면 다 같이 다녀도.
큰 힘이 됩니다.